이 부활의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러 나오신 여러분들께 특별한 은혜가 소망이 넘쳐나길 원합니다. 사실은 이렇게 마음 아픈 고난주간이 처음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주님 때문이 아니라 세월호에 갇혀있는 학생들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더더욱 인생을 생각해요. 사순절을 지나면서, 고난주간을 지나면서 우리가 정말 잘 살고 있는가 하는 데 대한 생각을 하고요. 늘 살아가는 길 위에 서 있는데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늘 사실은 죽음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죽음을 향해서 가면서 천국의 소망을 가지고 가는 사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고요. 그리고 이 땅에 사는 모든 길이 사실은 고달프고 어려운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생텍쥐페리가 어린 왕자에서 그런 이야기했거든요. 장미꽃이 어린 왕자에게 이야기해요. 사람들은 뿌리가 없어서 불편해하지, 그렇게 얘기해요. 뿌리가 없어요. 그래서 떠돕니다. 그리고 불편하다고 생각할 만큼 아파하기도 해요. 인생을 나그네 길이라고 하는 것이 시간이 흐르기 때문인데 우리는 어제 그 자리에 있지 않고 늘 항상 있는 자리에 늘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인생의 길은 포장된 도로가 아니다, 우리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사실 어제 내가, 내가 아니고, 그리고 같은 모습으로 잠들고 일어나도 다 늘 다른 모습으로 세상을 삽니다. 그래서 사실은 좌절과 실패를 맛보기도 하고요. 또 뭐 학생들은 생각보다 시험이 성적이 잘 안 나와서 불안해하기도 하고, 어른들 편안한 날이 많지 않고, 요즘처럼 경기가 어렵다고 하면 누구나 약간의 두려움 같은 것을 느끼면서 막연한 공포가 인생길에 많이 널려 있어요. 지금 뭐 한국에서는 거의 전 국민이 소화도 잘 안 되고 일도 손에 안 잡히는 그런 국가적 트라우마 가운데 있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요. 아직도 뭐 이백오십 명이 넘는 인원이 실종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실종으로 기록되었다는 자체는 이미 생명에 소망이 없다는 걸 이야기합니다. 사실 살다 보면 우리 주변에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많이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부활절 아침에 일어난 사건 가운데서도 사실은 주님의 부활을 이해하지 못했던 주님의 제자들 중에 어떤 사람들에 관한 기록을 우리가 보면서, 아, 우리도 그럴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부활절 아침, 주님이 부활하신 안식 후 첫날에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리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영어 성경 칠 마일 정도 떨어진 곳에 엠마오라는 변두리 동네로 가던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주님의 이야기입니다. 근데 주님 따르던 제자들이 그날 엠마오로 가면서 십사 절에 보니까 서로 이야기를 했다고 그랬어요. 무슨 이야기를 했겠어요? 주님 돌아가신 이야기, 그런 일들에 관한 이야기, 그리고 당장 시체가 없어진 것에 관한 이야기. 그러니까 그런 나사렛 예수에 관한 그동안에 자신들이 얼마 동안을 쫓아다녔던 이 등장하는 두 사람은 예수님의 열두 제자의 이름에 올라있지 않지만 분명히 예수님을 따르던 무리들 중에 친하고 정말 친밀하게 주님을 따랐던 자들일 거예요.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라고 있었는데 결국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십자가에 못 박고, 그리고 더 황당한 것은 시체마저 없어지는 일이 발생했다는 거예요. 오늘 십칠 절에 보니까 저들이 슬픈 빛을 띠었다고 했습니다. 살면서 정말 이제 아, 이분이면 우리가 소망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고 따랐거든요. 따라다니면서 보니까 병든 자들을 고치고 무슨 굶주린 자들을 먹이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보니까 더욱더 아, 정말 이분밖에 이제는 없구나, 우리에게 소망이라고, 소망이라고 하는 것이 이것밖에는 없는 거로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따랐는데, 큰 기대라고 따랐는데 무력하게 무너지고 다 끝나버렸어요. 만회할 길도 없어졌고 시체마저 없어서 더 난감한 처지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실은 끝난 것 같은 일들이 너무나 많을 때가 있어요. 다 끝난 것이지, 다 끝난 것이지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글로바라고 하는 제자와 다른 한 제자는 예루살렘의 변방인 엠마오로 떠나요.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지만 안식일이 끝나자마자 예루살렘을 떠났다고 하는 것은, 그래서 그 아침에 부활의 사건의 이야기를 듣고도 예루살렘에 떠났다는 건 더 이상은 소망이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있어봐야 소용이 없다. 이젠 더 이상 있어봐야 소용이 없다. 다 끝났다. 소망도 없고 뭐 예루살렘에 우리가 이제 더 머물러봐야 무슨 의미가 있겠냐. 낙심이 크면, 절망이 크면 눈에 보이는 게 없습니다. 그냥 끝나는 거예요. 눈이 가리워져서 예수님도 알아보지 못할 정도로 낙심과 좌절에 끊어진 소망으로 정신을 차릴 수가 없어요. 여러분, 우리도 세상을 살면서 사람들로부터 배신당하고요. 때로는 직장을 잃기도 하고 사업이 소망이 없어지기도 하고 갑자기 애래도 아프기라도 하면 여러분 갈팡질팡하기도 하고 닥쳐오는 많은 일들이 늘 사실은 뒤집어보고 자세히 들여다보면 고달프기만 한 일들이에요.
정말 일사천리로 형통하게 되고 정말 생각하는 것대로 잘 되고 아이들은 늘 건강하고 공부 잘하고 사업이나 직장은 승승장구하고 척척 무슨 문제들이 생겨도 해결되기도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주변에는 좋은 사람들만 넘쳐나고 교회도 은혜만 풍성하고 더 바랄 게 없죠. 정말 생각지도 않았던 물질이 생기기도 하고 정말 살맛 나는 세상이다. 심지어는 애들 같은 경우는 공부 하나도 안 해갔는데 하필 선생님이 아는 문제만 내서 시험을 치게 하고 이게 웬 복이냐 우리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직장에서는 일 잘한다고 보너스에 휴가들 듬뿍 주고 얼마나 좋겠어요. 어떤 분이 심심해서 돌아다니다가 가라지 세일에 나온 그림 하나 마음에 들어서 집에 볼까 하고 이불을 주고 사다 집에다 걸었는데 그게 유명한 화가의 그림이어서 몇 천만 불에 팔게 되는 그런 횡재들. 여러분, 이런 일이 늘 일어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도무지 우리에게는 전혀 해당 사항이 아니더라는 거예요. 늘 힘쓰고 애쓰고 정말 간절히 간절히 그걸 바라고 살아서 여러분 어깨는 축 늘어지고 정말 집에 들어가고 싶지도 않을 때가 있고요. 아, 오늘도 또 예배를 가야 되나 싶을 때가 있기도 하고 이 상태가 영 회복될 것 같지 않은 때, 그럴 때가 있더라는 거예요. 아무리 노력을 하고 밤을 새워도 아이들은 성적이 오르지 않고 사업은 지지부진해서 점점 더 정말 낮아지기도 해요. 나만 뭘 하면 안 되는 것 같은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때 주님이 오셔요. 두 제자가 낙심과 낙심을 해서 서로 이야기하면서 근심의 빛을 띠고 가는데 그들이 이야기하며 서로 문의할 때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셨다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주님은 물으시고 제자들은 슬픈 빛을 띠고 섰어요. 여러분, 우리의 모든 문제를 우리보다 더 잘 아시는 분이 주님이십니다. 우리 고민과, 고민과 근심 가운데 먼저 찾아오시는 분이 그분이에요. 오늘 우리에게 근심과 염려되는 일들이 있어요. 우리가 알아보지 못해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주님이 계십니다. 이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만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정말 간절히 바라기는 한국에 있는 그 아이들을 물속에 묻어두고 아직도 시체조차 건져내지 못하여서 발을 동동 구르고 있는, 실종되었다라고 해서 아직도 살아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 슬픔과 안타까움 가운데 어쩌지 못하는 분들에게도 오늘 주님이 만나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예루살렘에서 엠마오까지는 약 칠 마일 정도의 거리예요. 한국으로 치면 십일 킬로미터 정도, 삼십 리가 안 되는 거리예요. 천천히 걸어도 세 시간이면 가는 길입니다. 다시는 회복되지 못할 과거의 추억이 제자들에게 있었어요. 병든 자들이 일어나고 소경이 눈을 뜨고 귀신이 벌벌 떨었고 빵 두 개와 조그만 물고기 다섯 마리로 수천 명이 먹고도 배불리 먹고도 열두 광주리가 남아서 입이 떡 벌어지는 사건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물 위를 걷기도 하셨고 온몸이 찬란한 영광의 모습으로 변하셨다는 이야기도 들었어요. 그러나 주님이 맥없이 체포되시더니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시체마저 없어졌어요. 과거는 떠나가고 죽음과 포기와 체념의 현실만이 남았어요. 과거에 너무 괜찮았는데 생각해보면 그처럼 빛나는 일들이 없었는데 그 모든 것들이 다 무너졌어요. 여러분, 때로 우리 현실에 어딘가 이런 비슷한 모습들이 있는 때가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는 길은 이민 와서 수년, 수십 년 동안 쌓았던 모든 것이 다 무너지는 듯한 좌절과 실망의 길이기도 해요. 그러나 그 짧은 칠 마일의 길이 제자들에게는 소망과 회복의 길이 됩니다. 왜요? 주님이 부활하셔서 오셨기 때문이에요. 주님은 부활하셨고 근심과 슬픔 가운데 지난 이야기를 하는 중에 찾아오셨습니다. 미래의 소망이 없을 때 찾아오신 거예요. 부활은 과거의 추, 추억과 죽음이 아니라 미래의 소망과 약속이에요. 주님은 오셔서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가, 더디 믿는 자들이라고 책망하시더니 성경에 써있는 주님에 관한 걸 설명해 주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이 주님을 모시고 주님을 대접할 때에야 그들의 눈이 밝아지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늘 삼십삼 절에 보니까 그들이 그때 일어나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다고 했어요. 슬픔과 근심으로 걷던 엠마오 가는 길은 소망과 감격과 기쁨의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로 바뀌었습니다. 축 처져서 엠마오로 걸어가던 발걸음이 어땠겠어요? 여러분, 엠마오로 갈 때는 아주 천천히 걸었을 거예요. 우리가 터벅터벅 걷는다고 이야기하잖아요. 신발을 질질 끌면서 가지 않았겠어요? 그런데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요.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은 전혀 달랐을 겁니다. 바람처럼 달려갔을 거예요.
오늘 마지막 절에 이야기해요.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이야기하는 거예요. 좌절과 낙심의 인생길에서, 실망과 실패의 나그네 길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능력과 소망을 주시려고 우리를 찾아오십니다. 오늘 우리 삶에 오시는 주님, 부활하셔서 그 권세와 소망과 약속을 주신 주님을 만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려움이 있어요. 지나온 발자국마다 사실은 우리가 잊고 있어서 그렇지, 우리를 잊게 하시고 그래서 그렇지, 그래서 지금 웃고 있지, 사실은 그 당시에는 그것이 너무나도 큰 슬픔과 아픔이었어요. 지나온 발자국마다 우리 삶에 남겨진 눈물이 고여 있습니다. 실패의 연속이었어요. 죽음과 친해졌던 시간이 있어요. 좌절은 우리를 깊은 수렁으로 빠뜨렸었습니다. 진도 앞 차디찬 바다에 갇혀 어쩌지 못하는 영혼들을 앞에 두고 무력하고 한없이 나약한 우리를 보면서 이제 우리가 다시 붙들고 나갈 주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계셔요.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살아나신 분이 계셔요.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분이 계십니다. 엠마오로 가는 길, 좌절과 실패의 길, 과거와 죽음의 길에서 나를 돌이키시려고 먼저 찾아온 분이 계셔요. 부활하셔서 정말 우리를 안고라도 무언가 하고 싶어 하시는 주님, 빈 무덤을 남기고 오신 주님, 여러분 소망과 믿음을 온전히 회복하시길 바랍니다. 이 봄에 여러분 우리에게 더 큰 일을 보이시려고, 더 큰 계획을 보이시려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소망하시는 주님, 우리를 사랑하실 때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셔서 당신의 사랑을 확증하신 분의 손을 잡고 깊은 바다에서, 험한 산곡에서, 광야 한복판에서 우리의 믿음이 먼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눈을 떠 주님을 알아볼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정말 먼 삶의 여정에 동행하시는 주님, 우리를 깨닫게 하시는 주님이 이 부활의 새벽에 우리를 만나시기를 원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원하셨던 삶의 근본적 모습을 회복시켜 주시려고 은혜 베푸시는 주님을 만나시기를, 그 주님을 만나서 정말 진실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절입니다. 주님 부활하셨듯이, 무덤에서 일어나셨듯이 우리도 우리 주저앉은 좌절의 자리에서, 죽음의 자리에서, 세상 것들로 휘감겨 있는 자리에서, 연약한 믿음의 자리에서 일어날 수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아무리 높은 산이 있다고 하더라도 그 산보다 높으셔요.
하나님은 우주의 어떤 것보다 크신 분이에요. 요즘도 가끔 우주에서 뭘 발견했느니, 어저께는 신문에 보니까 무슨 지구와 똑같은 그 형제 행성을 오백 광년이 떨어진 곳에서 발견했다고 그러더라고요. 오백 광년이면 빛으로 오백 년을 가야 되는 곳의 거리에 있는 것이. 여러분, 요즘 과학이 무엇인가를 발견하고 과학이 무엇인가를 이루어냈다라는 것을 들을 때마다 가끔 제가 혼자 웃어요. 하나님이 다 이미 예전에 해놓으신 일인데, 여러분, 과학은 하나님이 하신 일을 발견하는 학문입니다. 그걸 확인하는 학문일 뿐이에요. 그 모든 것을 다 만드신 분이에요. 이미 우리가 알지 못하는 태초에, 우리가 알지 못하는 시간에 이미 다 하셨던 일이에요. 그 모든 문제보다 더 크신 주님, 그분께 내 인생, 혹 꺾어지고 상한 심령으로 엠마오로 내려가던 내 인생을 맡기고 부활의 기쁨을 우리가 함께 누리길 원합니다. 엠마오로 가는 길에서 돌이켜서 예루살렘으로 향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